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하는 녹화, 유튜브 녹화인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 내가 먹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제가 그동안 컴퓨터가 고장나가지고 새로 샀거든요. 좀 화질이 좋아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오랜만에 방송 켜서 술 먹방을 좀 해볼까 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앞으로 이제 신나게 열심히 방송하려고요. 아주 좋았어. 좋았어. 컴퓨터 설정 잘 된 것 같아요. 화질이 좀 마음에 안 들지만 항상 방송하는 그 방이에요. 가능동이 동이라고 했지? 롤 안 하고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오버워치? 나도 오버워치 해야 되는데. 유튜브에 올라갈 때도 있고 안 올라갈 때도 있어요. 왜냐면 실수할까봐. 너무 취한 것 같을 땐 안 올려. 맛있다. 대박. 나 오늘은 무뼈닭발이 좀 땡겼어요. 이게 불편하게 돼 있네. 나 배달 좀. 조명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묵무침, 계란찜, 자두. 자두 맞나 이거? 아, 뭐지? 앵두? 아, 체리, 체리. 오늘 가능동님이 진짜, 아씨, 얼굴 빨개질 것 같아. 있어요. 음악 볼륨 조절하는 거. 왜? 아, 이거 어떻게 조명 놔야 되지? 모르겠다. 체리! 체리예요, 체리. 샐러드 봐야 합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조명이 지금 고장나서 하나가. 그래서 님들 나 마른 게 아니야. 이게 화질이 좋아져가지고 이제 저의 실체가 드러난 거예요. 스켈레톤? 나 스켈레톤. 원래 캠팔로 이렇게 약간 컴퓨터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사 간 게 아니라 방 구조를 바꿨어요. 너무 옆에가 좁아가지고. 대신 뒤에가 다시 좁아졌어. 닭발 맛있어. 근데 묵무침도. 묵무침은 엄마가 무슨 바자회 갔다 왔는데 거기서 싸줬대.
화질 좋은 게 더 예쁘다고요? 거짓말. 원래 여자는 BJ 여캠은 아니지만 캠빨 아닙니까? 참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이건 방금 말했는데 만드는 거로 바자회에서 싸줬어요. 야채랑 무기랑 따로따로 싸줘서 제가 만들어봤어요. 고등어 나가. 이젠 지겹습니다. 어우. 별풍 27,000개짜리 컴퓨터. 27,000개였나? 몰라요. 내가 결제한 게 얼마인지. 한번 볼까? 카드 내역? 카드로 긁었죠. 200만 6천, 아, 206만 7천 원. 어떻게 알았대? 반장마님? 맛있어. 여러분, 나 아까 낮에 간? 소간 먹었다? 제 나이로 보이면 나쁘지 않아요, 그 소리. 페북에 내용 올려도 캡처보드 가격은 안 올라갔는데? 그리고 또 인건비랑 포장비 그런 거 안 올라갔는데? 병아리님 안녕. 짠! 소간. 근데 소 등골은 무슨 맛이에요? 소 등골도 팔던데 약간 좀 네이버에 검색해봤어. 먹을까 말까 하다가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긴 거야. 허여멀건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간만 사왔어요. 제 소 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기름장이랑 마늘이랑 막 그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간 생으로 먹어요. 생으로 먹는 거야.
아, 맵게 해달랐다. 장난 아니야. 이제 이거 캠코더로 방송할 수도 있어요. 컴퓨터 해가지고. 그럼 더 화질 좋아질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안 할래. 그러면 내 모공까지 보일까봐. 등골 엄청 느끼해요? 저 느끼한 거 좋아하는데. 약간 어떤 느끼함? 막 느글느글 도가니처럼 막 그렇게 막 느글느글 이것만 아니면 정말 크림처럼 막 그런 느끼한 맛 아니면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 사이다님 왠지 여자 생긴 것 같았어. 내 방송 요즘 오지도 않고. 나는 뭐 여러분들하고 보낼 거야. 크리스마스는 25일이 피크 아니에요? 아니, 24일이? 이브가? 뭐가 온다. 아, 매워. 왜 웃는데? 엄마 왜 웃는데? 매울 때 묵을 한번 먹어주는 거. 어쨌든 잘 되면 축하합니다. 아직까지는 뭐 약속도 없고 방송할 생각인데 여러분들이랑 만날 수 없으니 뭐 방송에서라도 만나야지. 나 휴방 안 해줬을 때도 안 왔는데 잘. 그리고 방송했는데 어제도 잠깐이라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너무 멀게 보이진 않죠? 이렇게 해서 가까이 할까? 이렇게? 아, 매워. 매웅매웅. 매우 매웅. 나는 또 여행병 걸렸어요. 또 여행 가고 싶어. 옛날에 일본 갔을 때. 중국은 일 때문에 간 거라 제대로 못 봐서 관광지 같은 데 못 봐서 그런지 다신 가고 싶지 않아. 중국은 내 스타일 아니었어. 운도형 밴드님 안녕하세요. 매울 땐 술을. 저. 아, 선택랜드님! 우리 선택랜드님 오셨어요. 아.
확실히 선명해졌다고? 오늘따라 정말 맵군요. 저 소맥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저번에 소주 한 병 혼자 먹다가 반 병도 못 먹고 다 남겼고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야. 아, 이건 너무 눈부셔요? 근데 이거 끄면은 너무 어두워. 봐봐, 이게 없으면 너무 어두운데? 이렇게 하면은 너무 어두운데? 있는 게 나아요. 있는 게 난데 일단 여기다 놔야겠다. 이렇게? 아닌데 어떻게 해야 돼? 아, 조명 사용법을 진짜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멀리서 놔야 되나? 멀리서? 아, 뭐야? 오줌 싼 거니? 아니니? 토했니? 아, 뭐야 이게? 토했니 앙금아? 이게 뭐니? 너무 어두워. 눈 안 아파요. 닭발에 쏠게요, 닭발에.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죠? 화질이 어떻게 나오는지 나 잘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나? 아, 모르겠다. 주량이요? 전 조명 딱 두 개밖에 없어. 이건 조그만 조명이고 큰 조명은 하나. 나도 위에다가 막 조명 막 깔고 싶어요. 레일 조명. 주량은 그때그때 달라요. 그때그때 달라. 글쎄, 그건 나도 모르지. 가봐야 알죠.
앞머리 빨리 기르고 싶습니다. 내 닭발 엄청 맵게 달랬어요. 그 요청사항에 엄청 맵게 달라면 엄청 맵게 해주거든요. 그때 진짜 매워. 지금이 그때야. 근데 이렇게 양 적을 때는 엄청 맵게 해가지고 부족함을 못 느끼게 해야 돼요. 왜냐면 덜 맵게 하면은 금방 다 먹으니까. 많이 먹는데 살 안 찌는 비결 있나요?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너무 매운데? 불닭보다 매운 것 같죠? 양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내 기준에. 아, 근데 카메라 어디를 봐야 되지? 여기를 보는 거 보니까. 호미닭발을 안 먹어봤어요. 아, 웬만한 닭발집 내가 먹어봤잖아. 한신닭발 그런 거보다 맵죠. 한신닭발 막 이런 그런 거보다 매워요. 이상한 게 아니라 방 위치를 바꿨어요. 이거 원래 있었던 거잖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 남자? 죄송합니다. 회요. 다들 그렇지 않습니까? 제 나이는 나이인지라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런 드립쯤이야. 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수도권에는 호미닭발이 엄청 매워요. 먹어봐야지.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빨리 앞머리 다시 기르고 싶다. 앞머리 살짝 흐트러진 게 나은 것 같아. 아닌가? 제가 이쁩니까? <laughs> 나는 이마가 이뻐. 이마는 앞머리 없는 게, 왜냐면 저는 잔머리가 예쁘거든요. 이렇게 잔머리가 이렇게 잘났어요. 그래서 앞머리 없는 게 나아.
괜히 했어요. 앞머리 붙임머리도 있더라고요. 붙이면 되지 뭐. 안 그래요? 얼마나 매운지 아세요? 설명이 안 돼. 저 제일 잘 어울리는 머리가 똥머리 이렇게 싹 하는 거. 이렇게 싹 하면 여기 앞머리가, 잔머리가 점점 내려오거든요. 처음에는 다 못 끼는데 여기에 막 점점 내려와요. 그러면 저는 이게 제일 잘 어울려요. 이렇게 되는 머리가. 근데 지금 머리가 머리 너무 많이 만져서 유튜브에 못 올리겠다. 시청자분들이 싫어하는데. 실핀? 요건가? 깐 게 낫죠? 앞머리 붙임머리 해야 되나봐. 너무 밴드님 너무 너무 가신다. 궁금한 게 많으셔도 앞머리. 저도 사실 이렇게 까는 게 편해요. 먹을 때도 그렇고. 이게 훨씬 편해. 됐나? 여기 조금 내려오는데. 여러분 다시 내릴까요? 빨리 말해주세요. 여기 실핀 뺐어요. 머리카락 실핀. 까줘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먹을게요. 앞머리 빨리 기를게요. 벌써 12시야? 와우, 여기 근데 실핀 빼가지고. 와, 근데 진짜 오늘 준비하느라, 이거 세팅하느라.
어제 살찐 것 같았다고? 저는 붓는 게 진짜 심해가지고 막 살쪄 보였다가 빠져 보였다가 이래요. 아이브로우요? 그냥 있는 거 대충 써요. 원래 바비브라운 거 썼는데 막 원래 그렇잖아. 사람이 화장품 사도 그거 끝까지 안 쓰고 이것저것 막 쓰잖아요. 근데 난 차라리 그냥 올리브영에서 귀찮아가지고 펜슬로 그냥 슥슥 하는 거 붓으로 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걸로 하는데 이거예요. 뭐 이거 몰라? 페라페라 스피디 아이 뭐라고 써있네. 아 진짜. 아 여러분 뒤에 머리가 내려와요. 이거 유튜브에 안 올릴래. 안 올리고 드림 막 칠래. 실크 드림 막 칠래. 페라페라. 사바보베님은 여성분이세요? 됐다. 됐지? 몰라. 저 색조 메이크업? 저는 메이크업이 진짜 단순해요. 말로 설명해도 봐봐. 세안에 기초 발라. 응, 뭐야. 그 뭐야. 파운데이션 발라. 그리고 눈썹. 그냥 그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빈데 살짝 하고. 아이라인은 안 그려요. 안 그리고 여기 끝에만 하고 여기 하고 틴트 바르고 볼터치 할 거면 하고 끝. 근데 눈썹은 제가 눈썹이 지워도 엄청 진해요. 그래가지고 굳이 눈썹은 막 내가 막 보면 여자들 화장 전후 보면 눈썹이 막 없다가 막 생기잖아요. 나는 그냥 눈썹 비슷해. 그냥 모양만 잡아주는, 틀만 잡아주는 정도? 그 정도지. 아이라인 문신 옛날에 했어요. 옛날에 엄마가 해주셔가지고 했는데 다 지워진 것 같아. 그때도 진하게 안 하고 점막만 했는데 거기가 되게 유명한 데래요. 어떤 여자 이름이었는데 청담인가 거기에 있는 거였는데 사람이 엄청 많고 가격이 거의 2배 넘더라고. 그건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할지는. 전 엄청 부었어요.
저는 엄청 잘 붓거든요. 막 진짜 완전 탱탱 부었어. 막 쌍꺼풀 수술한 것처럼. 그래가지고 한 며칠 동안 그거 하고서 집에 있었어요. 한 3일 동안? 무슨 아이라인 그거 하나 했는데. 그리고 정말 아팠어. 짠! 사바보벤 여자야? 남성분인 줄 알았어. 컴퓨터 방송에 있어서. 아, 라무님 안녕하세요. 유튜브도 오늘 요즘 못 올렸는데. 남잔데 어쩜 그렇게 잘 알아요? 일단 남잔데 여자의 뭐 화장품 뭐 그런 거에 대해 잘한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여자친구를 되게 오래 만났거나 깊게 만났거나 그런 사람들이야.